음, 여기도 비연호가 있고요. 요 비연호는 이거는 은으로 만든, 통은으로 만든 비연호고, 담배 피는 거고, 통은인데, 예, 저 황칠을 칠했다고 합니다. 황칠을. 예. 황칠을 칠한 거고, 요렇게 이제 있고, 이거는 이천십이 년도 십이 년 미사용 오 원짜리고, 음, 여기 여러 가지 목걸이랑 이런 그림들도 있고요. 여기 다 종교, 천주교 기념품도 있고, 예. 음, 요즘 새로 나온 행운의 이 달러 선물용, 예, 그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한국의 주화, 이렇게 이쁜 캐릭터들도 있고 장난감 있습니다. 여기 홀더 판매하고 계시고요. 가방도 있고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예. 예, 예. 어, 오셨어요. 예. 쌤 잡아갑니다. <laughs> 아이고, 어, 학생, 어우, 학생, 학생표가 있네요. 토, 그 토큰이 아니라 회수권이죠, 회수권. 예, 회수권. 람보네, 예, 가게입니다. 예. 또 동묘 오시면 람보네 가게 들리는 거는 어, 가장 기본인 것 같고요. 어, 여러 다른 분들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예, 람보네였습니다.
는 똥돌밖에 안 돼.
아, 이거도 똔똔밖에 안 돼요?
근데 육사하고 육오하고
이거 괜찮은데.
이거 받아야 오만 원이거든.
내가 그것을 계산이 봤어.
어...
그랬더니 컨디션 따라서 저기 육사를 갖다 육오 줄 수 있고 육오 갖다가 육사를 줄 수 있다.
맞아요.
물건을 내가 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.
맞아요.
내가.
그날 그레이더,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레이더, 저 그레이더 애들이
내가 개인적으로 소비, 소비야 지금. 학대금이를 내가 보니까. 어.
술, 안 먹었는 <laughs>
술 먹은 날, 어, 술 먹은 날, 술 안 먹은 날이라니까.
그러니까 컨디션 따라서 육십사가 나오고
예.
예.
육십오가 나오더라고.
아이고, 이렇게 육십오 도 귀한 저기
내 육십오, 육십사를 넣고 염수를 많이 해, 지금. 일 등급 넣고. 근데, 그, 그렇게.
육육을 모으면 제일 좋은데 참 쉽지, 쉽진 않고. 아유, 좋은 물건 많네요.
근데, 정일사기 칠십육.
음, 람본의 일 층 매장에 와 있습니다.
나는 진짜 이거 관리는 관리를.
여기 물건을 팔고 계시는 람보 사장님 계시고, 예, 여러 가지 동전들하고 화폐 그레이딩 하는 곳입니다.
내가 가져간 그 동전들은 나는 진짜 이거 관리를 다섯 개까지 그래서 아무리 저 좋아도 누가
예. 하여튼 여러 가지 지폐들 하고요. 여기 미국 동전, 한국 동전들 다 있습니다.
관리를 잘해야 돼.
예.
이거 이게 햇빛 받으면 진짜 아까가 햇빛 많이 받더라고. 그렇지, 영향 많지.
이렇게 지폐 이십일 년도 한국의 주화, 예, 세트입니다.
이게 그 그림주화는 저기 한, 그 칠십칠 년이다 그러면 한 개씩만 그냥 갖고 와. 팔려면 갖다 놓고, 팔려면.
아, 동묘에서 볼 수 있는 오 원짜리들, 예, 오 원 칠십이 년도인데 약간 세척의 느낌이 좀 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아, 팔십사 년도 일 원짜리입니다. 예, 팔십사 년도 일 원짜리. 그리고 여기는 어, 원광이 좀 살아있는데, 예, 이게 몇 년도인가요? 음, 오 원짜리가 여러 개 연도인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또 팔십삼 년도,
아니, 그게 적색이자.
아, 잠깐만 열어보겠습니다.
박색지 오늘 와요. 지금
요거는 구십삼 년도 십 원짜리입니다.
밤색지
미사용으로 있고요.
확인하러 지금 회현동에 갔거든.
요거는 짜잔, 칠십 년 오 원짜리 미사용입니다. 그리고 여기 오 원짜리가 캡슐로 들어가 있는데
십일만 원 줘요. 까지는 거야.
요것도 팔십삼 년도,
까지는 거야.
예, 팔십삼 년도
거라 까지는 거야.
오 원짜리들입니다. 음, 요렇게 동전들이 있고요.
팔천원 그 정도로 하지 마. 부담돼, 내가.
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십일만 원 줘.
내가 못 가져가. 그냥 아까.
그냥 십일만 원.
잠깐, 잠깐, 아, 이게 안 닫히시네.
봉투 많아요.
여기 보면은 짜자자잔.
구천 원, 사만 칠천 원, 사만 칠천 원,
아, 여기는 아, 우먼 쿼터들입니다. 우먼 쿼터들, 예, 미국 쿼터들 있습니다.
칠만 칠천 원. 예.
그리고 여기는 뭐 이런 지폐들, 그레이딩 주화들이 여러 개가 있고요. 음, 여기는 칠십삼 년 십 원짜리들을 모아놓은 곳입니다. 요거는 아, 팔십칠 년도 B급으로 오 원짜리들입니다. 오 원짜리들, 팔십칠 년 B급 흑점 있는 오 원짜리들.
음. 아, 여기는 다 오 원짜리가 모여 있고요.
팔만 원.
여기는 십 원짜리들. 하여튼 동묘 람보 유통 여기 일 층 오프라인 여기 삼동에 있습니다. 동묘 오면 신기한 물건들이 많습니다. 아, 동묘 람보내에서 이제 일전,
여보세요. 어.
일전 동전이고요. 아주 작습니다.
가방 어디에 있냐 그러면은 의자 앉는 데 있지.
예. 일 전짜리가 우르르 있고, 여기 요거는
저기 안에 냉장고 있는데 안에. 의, 오른쪽
십 전짜리입니다. 십 전.
의자 앉으면은 오른쪽 이렇게 창 앞에 있어.
예, 여기 십 전, 십 전 있고요. 요 십 전은 좀 더 초기에 나왔던 십 전짜리고,
어, 어.
이 십 전은 보시면, 음, 더 나중에 나온 십 전짜리고 안에 구멍이 없습니다. 예. 일본이라고 돼 있고, 음, 소화 십육 년이네요. 소화 십육 년. 그리고
아니 거기서 사가지고
그 전에 나온 건, 음, 대, 일본 소화
아니 이게 이게 눈을 떴어.
소화
아니, 이거, 이거 내가, 그 누구지?
이제는 사도 돼.
십구 년.
저 누구지, 거기.
예.
어, 이게 더 나중에 나온 건가요?
동메달하는 그것도 완전히
소화 십구 년?
아 걔는 그냥
그건, 그건 안 하고. 그건 아주 저 공부제가, 공부제가 딱 버티고 있고, 골드는 또 구멍 모아가 딱 버티고 있고,
아, 소화가 아니라, 아, 아, 소화 십육 년.
사지도 않으면서 그냥 물건만 계속 올리라고 그러면서 사지도 않아.
응?
좋은 물건 올리라고 해서 올려놓으면 안, 안 사. 자기 있다고.
소화 십구 년. 아니, 잠깐만, 글씨가.
아닌데, 저렴하게 출발하고 저렴하게 주니까 좋은 게 나와도 사람들이 찍질 않아. 얼른 찍어야 되는데.
이건 값 내가 드릴게. 얼마예요 그거? 그거는 내가 그거를 파일하고 그 파일을 해체해버렸어.
음, 같은 십 전인데, 어, 이렇게 좀 다릅니다. 예, 크기가 다르고, 여기 왼쪽 거는 되게 알루미늄처럼 가벼운 거고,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좀, 좀 무게감이 있는, 예, 십 전입니다.
파일을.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첩이 그 케이스는 거기 그대로 있고 그거를 내가 다른 데로 써버렸어 그걸.
예. 일본 엔화였습니다.